네, 수급전 투데이 위너 시간입니다. 네, 국내 양시장 반등에 성공하면서 상승 탄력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간밤 미증시가 크리스마스 휴장에 쉬다 보니 별다른 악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또 현재 기관 쪽에서 배당락일을 하루 앞두고 매수세를 크게 유입시키고 있는데요. 먼저 현물 시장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까지 개인 쪽에서 매도 물량 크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기관 쪽에서 매수세 폭 키우면서 오늘 지수 방어하는 흐름 포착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기관 쪽에서 3,130억 가까이 순매수하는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선물시장 흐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까지 외국인 쪽에서 흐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외국인 쪽에서 매수폭을 키우면서 2,545계약 정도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국내 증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수급적인 분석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메리츠증권의 황해수 차장님 연결해 보겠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장 수급적인 특징부터 체크 부탁드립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내일 배당락을 앞두고 말씀해 주신 대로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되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주주 요건이 어느 정도 좀 완화되는 가족 합산이 사라지게 되면서 기존에 10억에서 한 20에서 30억 정도로 늘어나는 완화 효과가 나타나면서 코스닥 시장도 역시 상승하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중국 관련된 중국이 위드 코로나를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하면서 중국 관련된 소비재주들의 수급이 쏠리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배당락일 앞두고 기관 쪽에서 매수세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요. 또 최근 들어 금융투자 쪽에서 매수 물량이 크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대주주 요건 완화 이슈도 시장의 수급적인 특징으로 드러나고 있는데요. 그럼 오늘 코스피 시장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수급적인 흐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 호텔신라입니다. 이어서 F&F와 아모레퍼시픽에 이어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중국 관련된 종목들 담고 있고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6거래일 연속적으로 외국인 매수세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현대차와 네이버까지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매도하는 종목 오늘 삼성전자를 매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2차전지 테마 가운데 LG에너지솔루션과 LG화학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기아와 우리금융지주까지 매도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유안타증권 인수설에 유안타증권 주가 급등세를 보였는데요. 하지만 우리금융지주에서는 외국인들 매도하고 있다는 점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기관이 매수하는 종목 오늘장 현대로템과 한국항공우주를 매수하고 있는데요.
네, 북한 무인기가 어제 한국 영공에 침범했다는 이런 뉴스가 함께 나오면서 방산 섹터 담고 있습니다. 이어서 기관 쪽에서 네이버와 LG전자, 현대건설 매수하는 흐름 포착되고 있고요. 그리고 기관이 매도하는 종목, 오늘 반도체 종목들 팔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팔고 있고요. 그리고 F&F, 기아와 KT까지 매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차장님 코스피 시장 가운데 체크해볼 두 종목도 체크 부탁드립니다.
호텔신라와 아모레퍼시픽 말씀드리겠는데요. 대표적인 중국 소비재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 수급이 이어지고 있는 특징적인 모습이 오늘 나타나고 있다라고 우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그 대표적인 면세 관련주로서 중국 with 코로나 그리고 이에 따른 방한 중국인이 늘어날 것이다라는 기대감으로 오늘 같은 경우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도 역시 중국이 이제 with 코로나를 하면서 reopening 관련된 중국 소비재주로서 주요 수급 주체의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것이 특징적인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중국이 입국자 격리 조치를 폐지하겠다고 밝히면서 상승 모멘텀을 크게 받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호텔신라 그리고 아모레퍼시픽까지 체크해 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호텔신라의 경우에 이번 달 23일에 하반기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했는데요. 그럼 이 두 종목 가운데 위너 종목은 어떤 종목으로 보고 계신가요?
아모레퍼시픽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clears throat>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올해 4분기 실적은 컨센서스보다 큰 폭으로 조금 하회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광군제 매출 부진 그리고 중국의 마몽드 매장 철수를 하면서 재고가 환입되면서 그리고 북미 쪽에 마케팅 비용이 증가되면서 이런 비용 증가로 인해 올해 4분기까지 실적이 좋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내년부터는 중국 대중국의 수요가 회복될 것으로 전망된다라는 점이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비중국, 특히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매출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점은 내년에 실적 기대감이 충분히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동사 같은 경우 국내 화장품 업종 같은 경우는 중국 쪽으로 영향력이 많이 줄어든 상황이기는 하지만 방한 외국인이 증가함에 따라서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 내수도 회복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과 모멘텀이 유효한 중국 관련 소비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위너 종목 아모레퍼시픽으로 선정해 주셨습니다. 네, 그동안 실적이 좀 좋지 않았지만 현재 중국발 수요에 대한 회복 기대감도 받고 있고요. 그리고 비중국 매출도 늘고 있기 때문에 여러 방면에서 탄탄한 실적 기틀을 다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실적 성장이 개선된다는 이런 특징 잡아주셨고요. 이어서 코스닥 시장 수급 흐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스닥에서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은 엘앤에프입니다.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 가운데 청담글로벌을 담고 있고요. 그리고 제약바이오 종목에도 좀 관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대바이오와 알테오젠, 에이치엘비가 매수 상위 리스트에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외국인이 매도하는 종목 포스코 엠텍을 체크해 볼 수 있겠고요. 아래쪽으로 카나리아 바이오, 비에이치와 셀트리온 제약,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까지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기관이 매수하는 종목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삼천당제약을 기관이 매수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이브이엠, 파라다이스에 이어서 휴젤과 코스메카 코리아까지 담고 있습니다. 이어서 기관이 매도하는 종목 가운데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을 팔고 있는데요. 오늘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동반해서 기관 쪽에서도 팔자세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독크린텍을 팔고 있고요. 크레버스와 비에이치까지 팔고 있습니다. 네, 그럼 사장님 코스닥 종목 가운데 특징적인 두 종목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엘앤에프와 알테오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큰 만큼 대주주 양도세 관련된 수급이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 이런 그 양도세 회피성 물량이 많이 나왔었던 그 2차전지 관련주라든지 제약바이오 종목에 오히려 이런 개인의 매도 물량을 기관이 매수하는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엘앤에프 같은 경우도 그동안 2차전지 관련된 그 양극재 종목으로서 여러 가지 실적 둔화 우려감이 주가에 계속해서 반영이 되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거기다가 개인 양도세 회피성 물량까지 출회가 되면서 주가가 약세를 보여줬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주요 수급 주체들의 이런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것이 특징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바이오텍 업체 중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이런 개인의 매도 물량을 기관이 매수하는 저가 매수가 유입되는 부분이 오늘 같은 경우 코스닥 전체적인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는 개인 쪽에서 양도세 회피 물량 기관 쪽에서 좀 담고 있는 흐름 보이고 있는데요. 그동안 눌려 있었던 종목들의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코스닥 시장에서 엘앤에프와 알테오젠을 체크해 주셨는데요. 또 개별 뉴스로는 알테오젠이 키트루다의 피하주사 제형을 국내 특허 등록했다는 이슈도 있었습니다. 그럼 이 두 종목 가운데 위너 종목은 어떤 종목으로 보고 계신가요?
엘앤에프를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차전지 양극재 관련 업체로서 수익성이 둔화될 것이다라는 우려가, 그리고 최종 수요자인 테슬라의 판매가 저조하다라는 평가가 나타나면서 주가 역시 약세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실적에 대한 우려감이 주가에 어느 정도 다 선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동종업종 내에서 여전히 가장 높은 가격 매력도가 있다라는 점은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한 계속해서 지연이 되고 있는 어떤 북미 진출 관련된 소식은 여전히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북미 관련된 투자 계획이 가시화가 되고 실질적으로 발표가 된다면 업종 내에서 디스카운트 요인이 해소될 수 있는 모멘텀은 여전히 유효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닥 위너 종목에서는 엘앤에프를 체크해 주셨는데요. 네, 북미 관련된 이슈도 있었고요. 그리고 앞으로 가격 메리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 기대가 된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메리츠증권의 황해수 차장님 만나봤습니다. 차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중국 측 입국자 격리 폐지 소식에 reopening 관련주들이 시장의 핵심적인 키워드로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중국발 수혜뿐만 아니라 해외여행 수요가 증가하면서 대내외적으로 실적을 낼 만한 종목으로 아모레퍼시픽을 위너 종목으로 체크해 주셨고요. 그리고 2차전지 소재 섹터 내에서도 가격 메리트를 갖고 있는 엘앤에프 위너 종목으로 체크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수급전 위너투데이 시간이었습니다.